스키판에는 요 엣지가 달려있어. 근데 이 엣지가 일직선으로 된 것이 아니고 곡선을 가지고 있다고. 그러니까 이 곡선이 한없이 계속 이어진다고 하면 언젠가는 들어와서 다시 이 detail top에서 나간 엣지가 디테일에 연결이 돼. 근데 특히 요거 내가 신고 있는 하트 같은 경우는 이십칠 미터가 넘는다고, 삼십 미터 가까이 된단 말이야. 사이드 컷이 곡선인데다가 스키판을 이렇게 동그랗게 휘어준단 말이야. 이렇게 휘어주니까 그 휘어준 데서 각을 만들어주면 carving turn이 더 샤프하게 더 짧게 돌 수 있는 거거든. 스키판에 턴이 되는 기본 원리는 엣지에 의한 사이드 컷이 아니고 스키판이 휘면 스키는 돌아가는 거야. 그러니까 스키판이 가만히 있으면 안 돌아가. 이렇게 휘어주면 턴은 돌아가게 돼 있어. 내가 발목을 비틀지 않아도. 근데 모글에서 보면 모글 구덩이에 내가 이렇게 서 있잖아? 그럼 스키판이 이렇게 휜다고. 구덩이가 깊으니까. 그러면 당연히 거기서 턴이 잘 되는 거야. 내가 이 스키를 가지고 모글 안에서 턴을 할 수 있는 이유는 피봇 조작이 내가 남보다 뛰어나서가 아니고 스키판을 잘 휘게끔 만들어 주니까 그 조그만 구덩이 안에서도 턴이 쇽쇽쇽 나가는 거지. 힘으로 못해. 내 몸무게를 얹어 놓으면은 스키판은 설면에 붙으면서 아치 부분이 닿고 top하고 테일은 이렇게 일어난다고. 자연스럽게. 걔, 거기에 내가 가압을 더 주게 되면 더 휘는 거지. 그래서 이제 스키에서는 처음에 A자 우리가 frog bogen을 볼 때 오른발의 힘조, 왼발의 힘조를 배웠다고. 그 의미는 뭐냐면 오른발의 내 체중, 다시 왼발의 내 체중. 요게 스키에서는 하중 이동이라고 해요. 하중 이동. 하중이 오른발로 갔다가 왼발로 갔다가 그 하중은 내 몸무게를 오른쪽 위에 완전히 실어줬다가 다시 왼쪽으로 시-, 실어줬다가. 평지 경사가 없는 곳에서는 모글도 마찬가지고 하중 이동만으로도 스키를 탈 수는 있어. 근데 우리가 산 위에서 좀 더 과격한 경사를 탈 때는 하중 이동만 갖고는 스키를 탈 수가 없어. 거기에는 또 한 가지 중심 이동이 동반이 돼. 그러니까 우리가 모글을 처음에 배울 때 하중 이동을 먼저 시키고 그 연습이 잘 되면 중심 이동을 시키고 그 연습이 잘 되면 두 개를 동반해서 쓰는 거지. 이제 우리 모글을 처음 배울 때는 하중 이동, 한 발에 내 몸무게를 얼마나 잘 얹어 놓느냐, 그것이 가장 중요한 기준이 될 거야. 끝! 예,
I'm so sick of you, so sick of me. I don't want to be with you.